키워드 포착 시작합니다. 이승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키워드 포착의 이승희 기자입니다.
네, 오늘 제시해 주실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 제가 제시할 키워드는 도를 넘은 개인 방송입니다. 준비된 영상 먼저 보시죠. 1인 미디어가 대세인 요즘 인터넷 개인 방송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익명의 시청자들과 일상을 공유하고 원하는 콘텐츠를 골라 시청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하지만 모르는 사람 얼굴에 물 뿌리기, 팬티만 입고 편의점 가기, 고급 수입차 타고 질주하기 등 이제는 단순히 재미를 넘어 도를 넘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에게 불쾌감을 주고 음란성이 드러나는 등 각종 문제가 지속되자 방송통신위원회에서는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지만 꼼수는 늘어만 가고 있는 실정인데요. 부담 없이 편하고 건전하게 인터넷 개인 방송을 즐길 수는 없는 것인지 관련 내용 기획취재팀에서 준비했습니다.
네, 원래 방송을 위해서는 많은 인력과 장비 또 내보낼 수 있는 채널이 필요했는데 요즘 인기 있는 1인 방송의 경우에는 디지털 카메라나 PC만 있으면 자신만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만 있어도 되고요. 그러다 보니 인기가 급증했는데 문제점도 하나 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문제점을 짚어볼 텐데요. 이 기자, 우선 개인 방송 참 많죠?
네, 그렇습니다. 팟캐스트 UCC에서 시작해 아프리카 TV가 본격적으로 1인 미디어 사업에서 큰 성공을 거두자 뒤이어 많은 인터넷 개인 방송사들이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최근에는 포털사이트와 지상파 방송사마저도 부가 서비스로서 인터넷 개인 방송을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거의 모든 방송통신업체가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좀 눈여겨볼 만한 주요 개인 방송 플랫폼으로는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아프리카TV, 카카오TV, 네이버 브이라이브, 판도라TV, 유튜브 등이 있는데요. 이 밖에도 팝콘TV, 라이브스타, 윙크TV, 나비TV, 라이브지, 힐TV 등 수많은 인터넷 개인 방송이 있습니다.
오, 방송명도 낯선 채널들이 많이 있는데요. 문제점에 대해서 짚어볼게요. 그러니까 부적절한 내용이 방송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따르면 개인 인터넷 방송 심의 건수는 2015년 257건에서 2016년 718건으로 180%가량 늘었는데요. 그중 민원 접수는 각각 160건과 680건으로 큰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인터넷 방송을 보며 내용이 부적절하다고 느끼는 시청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보통 민원을 접수할 때는 방송을 보다가 저래도 되나 싶을 때 하게 되는데 1년 사이에 그렇게나 건수가 많이 늘었다는 건 문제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첫 번째로 음란성 문제입니다. 어떤 사례가 있었나요?
네, 한 인터넷 개인 방송에서 일어났던 실제 상황입니다. 브로드캐스팅 자키라고 하는 방송 진행자, 즉 한 남성 BJ가 진행하던 방송 화면에서 갑자기 마스크를 쓴 여성이 등장합니다. 남성 BJ가 초대한 이른바 게스트인데요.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성적인 농담을 주고받다가 남성 BJ가 갑자기 화면 밖으로 사라집니다. 그 후 여성 게스트는 기다렸다는 듯 옷을 하나 둘 벗기 시작합니다. 방송 채팅창에는 더 벗으라는 시청자의 요구가 빗발치게 되는데요. 시청자가 BJ에게 선물하는 유료 아이템도 실시간으로 계속 쏟아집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다니 믿기지가 않은데요. 한두 명의 시청자가 있었던 것도 아닐 텐데 신고하는 사람도 없었습니까?
물론 불편함을 느낀 시청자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청자들이 게스트의 음란한 행동을 오히려 부추겼습니다. 유료 아이템을 선물하며 더 심한 행동을 요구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행동들은 모두 해당 BJ들의 꼼수이기 때문에 단속이 쉽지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BJ의 꼼수는 무슨 뜻인가요?
네, 담당 DJ가 직접 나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게스트가 그런 행동을 할 때 해당 방송 BJ는 없었기 때문인데요.
네.
실제로 요즘은 BJ가 본인의 방송에서 음란 행위를 하거나 성기를 노출하는 방법은 거의 자취를 감췄습니다. 대신 신원불명의 제3자를 출연시키거나 방송 화면 프레임을 교묘히 이용하는 꼼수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음란 방송에 대한 단속이 강화되면서 BJ들의 수법도 교묘해지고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음란 방송으로 단속에 걸리게 되면 방송 영구 정지를 당하기 십상이라 BJ들 사이에서는 머리를 써가며 방송해야 한다는 말이 나돌 정도입니다. 그래서 BJ들의 꼼수도 나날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가 신고를 해도 경찰도 참 애를 먹겠어요. 이 게스트가 마스크를 쓰고 나오기 때문에 신원을 파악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맞습니다. 꼼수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대타 게스트입니다. BJ 본인은 신원이 노출돼 있고 또 자신의 음란행위가 형사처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게스트를 출연시켜 대신 노출을 하게 하는 거죠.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게스트는 보통 마스크나 가면으로 얼굴을 가려 있기 때문에 신원을 파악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또 BJ는 게스트의 음란 행위 직전에 화장실이나 식사를 핑계대면서 자리를 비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경찰에게 추궁을 당해도 자신은 게스트가 그런 행동을 할 줄 몰랐다면서 발뺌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신이 부른 게스트가 음란 행위를 했는데 그 자리에 없었다는 이유만으로 발뺌을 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그렇게 발뺌을 하면 처벌받지 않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 한 방송에서 흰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여성 게스트가 출연해 BJ가 자리를 비운 사이 성기를 노출하는 장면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는데요. 해당 사건 이후 인터넷 방송국이 BJ를 추궁했지만 해당 BJ는 그런 일이 벌어진 줄 몰랐다면서 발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BJ에게는 어떤 제재도 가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니 충격적인데요. 해당 방송국은 덮고 넘어가더라도 다른 기관이라도 움직여야 하는 것 아닌가요?
네. 그래서 행정제재 권한이 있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나서 해당 방송을 영구 정지시켰습니다. 방송은 정지당했지만 해당 BJ에게 형사처벌은 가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방송국이 영구 정지를 당할 정도면 형사처벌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왜 아무 처벌이 없었던 건가요?
네, 형법상 공연 음란죄 성립을 위해서는 BJ가 당시 음란 행위가 벌어지는 걸 알았고 또 그 행위를 의도했다는 고의가 입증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해당 방송 BJ가 끝까지 몰랐다고 주장한다면 형사처벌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모르는 게스트를 초대해서 모르쇠로 일관하는 것 외에도 BJ들의 꼼수가 더 있다고요.
네, BJ들의 또 다른 꼼수가 바로 프레임 아웃입니다. 음란행위로 추정되는 행동을 방송화면 바깥에서 하는 방법인데요. 이 경우 실제로 음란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가 불분명해지게 됩니다. 만약 그에 대해 심의당국이 문제 삼으면 실제로 한 것은 아니고 하는 척을 했을 뿐이라는 대답이 돌아옵니다.
음란 행위를 했다고 인정하지도 않고 또 증거도 없기 때문에 법의 망을 피해 나갈 수 있는 건데요.
개인 방송은 누구나 볼 수 있고 청소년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선을 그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나요?
네, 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단속을 피하기 위해 비밀방을 따로 만드는 것인데요. BJ에게 일정 금액 이상의 유료 아이템을 선물한 회원만을 대상으로 비공개 음란 방송 채널을 만드는 것입니다. 유료 아이템은 그 금액의 40%가량을 인터넷 방송국이 수수료 명목으로 뗀 뒤 BJ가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비밀방에 들어올 자격을 갖춘 회원들은 이미 충성도가 어느 정도 검증됐기 때문에 신고당할 위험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비공개 방송에 참여하는 절차 역시 2중, 3중으로 되어 있어 단속이 매우 어렵습니다.
네. 보장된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음란한 방송을 시청하게 하는 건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그냥 처음부터 성인들만 방송을 시청하도록 하면 안 되나요?
물론 청소년 유해 매체물로 지정되어서 19세 미만에게는 시청이 금지되는 콘텐츠도 있습니다. 하지만 BJ들은 법률상 선정과 음란의 경계를 능수능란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선정과 음란은 저도 좀 헷갈리는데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선정은 청소년 유해 매체물로 19세 미만의 시청만 금지되는 콘텐츠입니다. 이에 반해 음란은 인터넷상 유통 자체가 금지되는 콘텐츠고요. 판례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 규정상 인터넷 방송에서 여성이 가슴을 온전히 드러내고 남성이 이를 만져도 선정에 포함되지 음란에 포함되진 않습니다. 또 성행위가 연상되는 동작을 하는 것도 선정의 영역입니다. 성기나 성행위가 구체적으로 직접 보이는 수준에 이르러서야 바로 음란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럼 BJ들이 성행위나 마찬가지인 행동을 하더라도 19금 시청 제한만 지키면 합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거네요.
네, 합법적으로 문제되진 않습니다. 인터넷 방송은 방송이라는 명칭으로 불리고 있지만 법률상으로는 통신 영역에 속합니다. 그래서 지상파나 케이블 방송보다 다소 완화된 기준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몇 가지 치명적인 노출만 피하면 불법 음란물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BJ들의 꼼수가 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또 인터넷 개인 방송이 문제가 되는 게 음란성만은 아니죠.
네, 맞습니다. 도를 넘어선 불법 행위로 인터넷 개인 방송 진행자가 처벌된 사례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5월 인터넷 방송국 아프리카TV의 한 BJ A씨가 서울 마포구 강변북로에서 앞서가던 아우디 승용차를 자신의 차량으로 바짝 뒤쫓으며 난폭 운전하는 모습을 생중계하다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형사 입건됐습니다.
또 같은 해 6월 한 30대 BJ는 고급 수입차인 포르쉐 승용차로 새벽에 경기 고양시 덕양구 자유로를 질주하다가 사고를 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으로 불구속 입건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 행동들은 당연히 남에게 피해를 주지만 자신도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건데 도대체 왜 그런 행동들을 하는 건가요?
시청자의 관심에 비례하는 수익 구조 때문입니다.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라는 거죠. 유명한 개인 방송 채널인 아프리카TV는 방송 진행자가 시청자로부터 유료 아이템인 별풍선을 받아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프리카TV 시청자는 별풍선 한 개를 110원에 사고 BJ들은 별풍선 한 개당 약 70원을 가져가게 됩니다. 실제로 별풍선 수수료가 아프리카TV의 전체 매출 중 약 80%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별풍선이 곧 현금인 셈인데요. 이 별풍선을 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습니까?
네, 많습니다. 일부 BJ들은 별풍선을 얻기 위해 과도한 신체 노출이나 장애인 비하 등 자극적인 방송으로 시청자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개인 방송 시청자는 자신이 경리로 근무하던 회사에서 수억 원을 빼돌려 이 중 1억 5천만 원을 별풍선 구입에 사용했다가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례가 있는데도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BJ는 물론이고 해당 방송사도 별풍선을 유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방송사들의 태도 역시 미온적인데요. BJ가 유료 아이템을 환전하면 방송사가 챙기는 수수료는 최대 40%에 달합니다. 이 때문에 적극적으로 단속하게 될 경우 매출에 타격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또 모바일 게임이 하루 최대 30만 원 이상 결제하지 못하도록 규제하는 데 비해 인터넷 개인 방송은 이보다 무려 100배가 많은 3천만 원을 상한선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사실상 규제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개인 방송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맞습니다. 유튜브 역시 구독자와 영상 클릭수를 높여야만 그에 따른 광고 수수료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 유튜브는 아프리카TV의 별풍선과 유사한 성격인 현금성 아이템, 슈퍼챗을 도입했는데요. 시청자는 유튜브의 실시간 방송을 보면서 방송 창작자에게 신용카드 결제를 통해 회당 1,000원부터 50만 원까지 송금할 수 있습니다. 그 금액에 따라 자신이 보내는 메시지의 크기와 색깔이 달라지게 됩니다.
방송을 진행하는 1인 창작자가 시청자에게 스스로를 부각시킬 수 있는 제도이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누구나 1인 방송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제작 환경이 쉬워서 점점 시장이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경쟁 구도가 치열해지죠. 그럼 이런 문제점이 더 심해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진행자 입장에서는 한 사람의 시청자라도 끌어모으기 위해 좀 더 자극적인 방송 아이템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지난해 11월 방송 모니터링단을 발족해 불법 및 유해 인터넷 방송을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감시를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 요즘에는 개인 방송이 PC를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프리카TV나 판도라TV 등 컴퓨터를 통한 개인 방송과 달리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하는 모바일 방송도 늘어났습니다. 이 경우 캠 카메라 같은 비싼 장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스마트폰을 통한 1인 방송 시장이 몸짓을 부풀리고 있지만 그에 맞는 규제가 마땅치 않아 또 다른 범죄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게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되니까 진입 장벽이 상당히 낮은 편인데요. 소규모 사업자들도 운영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휴대전화 앱스토어의 실시간 방송, 라이브 방송, 생방송 등을 검색해보면 개인 인터넷 방송을 할 수 있는 어플들이 여러 개 뜨는데요. 이 중 하나의 어플을 다운로드해보니 이름, 성, 휴대전화 번호만 있으면 바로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름과 성 역시 지어내서 적어도 가입이 가능하고요. 심지어 유치원생이나 초등학생도 별도의 장비 없이 휴대전화만 있으면 바로 방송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절차가 매우 간단했습니다. 또 대부분의 어플이 아프리카TV의 별풍선처럼 유료 아이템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라 선정적인 방송을 할 여지가 많기도 합니다.
네, 우리 아이들까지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가입은 쉽지만 사용자 규모가 크지 않다 보니까 관계 당국이 선정적인 방송을 해도 인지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쉽지가 않습니다. 69명의 모니터링 요원들이 스마트폰 어플을 포함한 개인 인터넷 방송을 감시하고 있는데요. 하루 수백만 건에 달하는 개인 방송을 모두 모니터링할 수가 없어 신고 전력이나 위반 사항이 있는 방송 사업자만을 중점적으로 주시하는 형편입니다.
69명이면 모니터링 인력이 턱없이 부족해 보여요.
네, 특히 개인 인터넷 방송의 주 시청자가 청소년이라는 점 역시 큰 문제입니다. 지금처럼 음란성과 폭력성 등 불법 콘텐츠를 방송하는 상황이 반복될 경우 청소년들에게 악영향을 초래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또 인터넷 개인 방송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사업자의 자율 규제에만 의존하고 방치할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불법 콘텐츠를 근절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요즘은 그야말로 1인 방송 시대입니다. 연예인을 뛰어넘는 인기의 BJ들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인기만큼이나 도를 넘는 행동도 있기 때문에 적절한 감시와 제재가 필요해 보입니다. 키워드 포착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이승희 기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